자, 파가니카 후반 힐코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1번 홀 시작하겠습니다.
아이고.
Nice. Good shot. Nice. 감사합니다. Nice 파. 들어가! 감사합니다. 2번 홀 파4입니다.
뭐야?
샷.
도로 옆으로 나왔어. 왼쪽으로?
감사합니다. Good shot. Nice.
큰 사이에 딱 걸려 있어.
감사합니다. 네.
아우, Nice on!
Nice.
Nice on!
와.
감사합니다. 번호 파5입니다.
Good shot.
감사합니다.
와, good shot. 완전 잘 갔다.
너무 안 돼. 와!
감사합니다.
Nice.
감사합니다. 꺾여! 됐어! 아우!
Good shot.
감사합니다.
Wow. Good shot. One on이야?
아, 나무 옆에 있어요.
감사합니다.
네, 넘어갔어. 어머, 오빠!
페이드가 안 걸리네.
들어. 네. 아, 너무 달랬어.
나이스. 오케이.
파3홀입니다. 아, 이게 뭐야.
아,
이런 미스가 나오다니.
뭐라? 뭐 살았어?
Good shot. 버디 찬스. 아, 아까비. 아까비. 파.
Nice.
감사합니다.
Nice 파.
여기 파5홀입니다. 샷.
아.
샷.
어.
오비는 안 된다.
나 지난번에도 절로 갔던 것 같아. 그죠?
거기서 쳤었어, 그때?
어,
나버렸어.
채를 놨는데.
들어!
밀리잖아, 공이 가운데.
야, 선생님, 좀만 더 가.
꺾여야지. 아, 파5 홀입니다.
야, 야, 이거 이글 하겠는데, 진짜?
감사합니다.
잘하면?
Good shot! Good shot! Good shot! Nice!
야, 오, 핀발.
자, 이글 찬스. 칩샷으로. 약해! 이거 아닌데?
네? 뭐 드렸어요?
혼말을 줬어, 이거를.
우와, 마술이다. 그냥 타겟 드렸다 그러는데.
전부 버디 찬스. 나 못 찬스요. 아우, 나이스, 오케이. 나이스. 아우. 아, 그게 안 들어가네.
여기를 눌러놓고 쳤어야지, 여기서.
야, 여기 봤는데.
아니, 여기를 눌러놓고 여기서 팍 깎였다니까.
아, 참. 파 3홀입니다.
공을 못 쳐줘. 아, 약간 밀렸다.
밀렸어.
샤.
살짝 좌측. 샷. 파가니카 시그니처 홀이네요. Good shot!
샤. 핀발이다.
올라가!
Nice on.
나이스.
아우!
아우, 스. 오케이.
아니에요,
오른쪽.
나이스!
자, 마지막 홀 파퍼입니다.
왜 이러냐, 저거.
왼쪽.
저건 죽었다, 아예.
네.
다른 안 맞아. 나는 달라야 방향. 성공했네, 멀리가.
감사합니다.
나이스.
샷. 감사합니다. 안 꺾여?
너무 많이.
야, 하나도 안 먹네.
나이스!
오.
감사합니다.
어디야?
파야, 파.
아, 좋아. 나 혼자 버디했다.